어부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.
바다니까 바다 바람이 너무 강했나?
뺑! 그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. 사실 안녕하세요 여러분, 목소리의 모든 것 보이스 디자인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목관리의 모든 것을 알려드림 목알림 코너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저희가 먹어볼 캔디는 무려 5대째 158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. 영국에서 온 피셔맨즈 프렌드 캔디입니다. 피셔맨즈 프렌드 캔디는 오래된 역사만큼 매우 독특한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. 1865년 영국 북서부의 작은 항구 도시인 플리트우드에 살고 있는 약사 로프트하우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. 근데 11월에 어느 날 항구를 이렇게 지나다가 심해 어부 3명과 이야기를 하게 되는 날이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이 로프트하우스가 듣기에 어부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왜일까요?
목소리가 너무 작았나요?
아니면 바다니까 바다 바람이 너무 강했나?
뺑! 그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. 사실 어부들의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인데요. 모두가 이 목 상태가 너무 좋지가 않아서 알아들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. 그래서 로프트하우스는 이 세 어부를 보고 그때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. 극악 환경에서 일하는 어부들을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무언가 만들어서 다음날 어부에게 다시 찾아가게 됩니다. 로프트하우스는 3명의 어부에게 감초, 유칼립투스, 멘톨을 섞은 액체 형태의 치료제를 선물한 거예요. 이게 바로 피셔맨즈 프렌드의 시초이자 이 이름의 유래예요. 로프트하우스는 극한 환경에서 일하는 어부들을 위해서 정말 어부들의 친구를 만들어준 거죠.
근데 지금은 그 액체 형태가 아니라 이런 딱딱한 사탕의 형태인데 이거는 언제부터 바뀌게 된 거예요?
이야기에서 나오는 피셔맨즈 프렌드 사탕은 액체 형태잖아요. 그래서 발생하는 문제들이 있었어요. 아무래도 액체는 바다에서 보관이 힘들고 운반도 어려워서 아무리 효과가 좋아도 필요할 때 약을 사용하는 것이 어렵겠죠. 로프트하우스는 고민 끝에 알코올에 혼합하여 약재를 만드는 물질인 팅크라는 걸 사용해서 걸쭉하게 만든 다음 지금의 작은 알약 형태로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.
근데 그거는 언제부터 다른 나라에서도 팔게 된 거예요?
피셔맨즈 프렌드는 1974년에 독일로 처음 수출을 하기 시작했고 이후에는 이제 노르웨이, 스웨덴, 핀란드에서 큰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. 현재는 무려 약 70여 개 국가에서 판매되고 있다고 해요. 이 사탕 하나를 로렌지라고 하는데 매년 50억 개 이상의 로렌지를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.
대박.
또 이 피셔맨즈 프렌드의 1983년 영국의 최고 기업에게 주는 시상 프로그램인 The Queen's Award Enterprise에서 무려 엘리자베스 2세 여왕에게 국제무역 부문을 수여받았다고 합니다.
그렇게까지 수상을 할 정도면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드실 것 같은데 혹시 저희가 알만하신 분들이 계실까요?
국제적인 상을 탄 만큼 즐겨 먹는 분들도 굉장히 글로벌한데요. 우선 영국의 전 총리셨던 마가렛 대처가 대중연설을 할 때 이 사탕을 먹었다고 합니다. 또 현 프랑스 대통령인 에마뉴엘 마크롱도 캠페인 기간에 한 상자를 다 먹을 정도로 이 사탕을 즐겨 먹었다고 하더라고요.
정치인분들도 이제 저희처럼 말을 할 일이 좀 많고 목을 이제 많이 쓰다 보니까 이런 사탕을 즐겨 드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유명한 정치인분들도 이제 막 즐겨 드실 정도면 뭔가 효과도 보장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?
맞아요. 이 피셔맨즈 프렌드는 멘톨이 함유되어 있어서 우선 먹는 순간 즉각적으로 입 안과 목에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준다고 해요. 또 감기에 걸리거나 그러면 코 막히고 숨쉬기 힘들잖아요. 코막힘 또한 빠르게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
사탕 종류가 지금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맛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
피셔맨즈 프렌드는 민트, 과일, 스트롱 이렇게 세 가지 라인이 있어요. 그 중에서도 저희는 민트 라인의 민트 맛, 무설탕 민트 맛, 스피어민트 맛 이렇게 있고요.
네.
과일 라인이 좀 많은데요. 꿀과 오렌지 맛, mixed berry 맛, 감귤 맛, 만다린 오렌지 맛, 체리 맛, blackcurrant 맛을 가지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스트롱 라인은 오리지널 맛, 오리지널 무설탕 맛, 그리고 아니스 감초 맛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
지금까지 먹었던 <laughs> 사탕들 중에 종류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피셔맨즈 프렌드 사탕도 먹을 때 뭐 주의사항이나 아니면 특이점 같은 게 있을까요?
피셔맨즈 프렌드는 할랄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. 채식주의자와 비건분들도 드실 수 있는 사탕이 있고 5세 미만 아이들에게는 권장하고 있지 않다고 하고 임신 중이거나 모유 수유 중인 분들도 의료 전문가분들께 상의를 한 후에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
근데 이거 저희 다 먹어보는 건 아니죠?
아쉽지만 종류가 너무 많아서 우선 기본적인 오리지널 맛은 우리 다 같이 먹어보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는 우리 각자 먹고 싶은 맛을 하나씩 골라서 먹어보는 걸로 해볼까요?
좋아요.
좋아요.
네.
오리지널 맛이라고 합니다. 찜질방 냄새 같은 감초 향도 나는 것 같아요.
오!
맞아요.
약간 약재 향에 약간 시원한 향이 좀 섞여 있는?
네.
거북하진 않아요. 저희 한번 먹어볼게요.
아까 말했듯이 코 막혀 있었거든요. 지금 뚫렸어요.
나도! 나도!
코가 시원하다 못해 시려요. 바로 확 시원해져서 효과는 좋은 것 같아요.
다른 맛은 어떤지 한번 먹어볼까요?
저는 허니레몬 먹을 겁니다.
저는 blackcurrant
저는 그럼 만다린 먹어볼게요.
과일 라인은 다 무설탕이래요.
이거 여기 무슨 영어가 적혀있는데 이거 무슨 뜻이에요?
FF.
아,
피셔맨즈
피셔맨즈
피셔맨즈 프렌드?
프렌드
프렌즈.
맛있어.
달고 쓴 게 합쳐져 있어요.
이게 훨씬 나은 게 그 쓴맛이 귤 껍질 먹으면 쓴 거 알아요?
네.
그 쓴맛으로 느껴져요. 딱 귤 맛이다.
저는 썩 맛있진 않아요. 그 새콤한 것보다는 그 화한 맛이 더 세서 잘 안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지 알 것 같은 그런 사탕이에요.
근데 아까 이거 말고도 종류가 되게 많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총 몇 개의 종류가 있어요?
총 20개의 맛이 있어요. 진짜 많죠. 그래서 어떤 종류가 있는지는 자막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.
70개 정도의 나라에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도 구할 수 있나요?
진짜 아쉽게도 70개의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는 없어요.
너무해.
현재는 벨기에, 영국, 노르웨이, 스웨덴 등 유럽의 다양한 국가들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호주, 중국, 캄보디아 등의 나라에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해요. 그 나라 현지의 대형마켓이나 약국, 소매점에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
자, 그러면 오늘도 별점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4점? 또 먹고 싶어요, 지금. 뭔가 이게 시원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아요.
그럼 요 1점은 뭔가요?
앞으로도 또 먹어볼 사탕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. 근데 뭐 그거를 다 1위를 할 만큼 그렇게 완벽하진 않다.
저도 4점이요. 누워있을 때 이제 비염이 있으니까 코가 엄청 막히는데 이거 하나 <laughs> 먹고 자면은 금방 잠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렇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고, 이 꿀 레몬 맛 생각보다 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다른 거에서 저한테 맞는 맛을 찾는다면 되게 자주 먹을 것 같은 1점은 이게 정말 목 관리에 얼마나 영향을 주느냐는 아직 잘 모르겠다. 네.
즉각적인 효과는 있어도 장기적으로 진짜 이 관리 유지가 되는지.
네, 그거에 약간 의문이 있어서 저는 1점 뺐습니다.
현쌤은요?
저도 4점! 저는 근데 오리지널보다는 과일 라인을 더 많이 먹을 것 같아요. 처음에 이제 과일 향 나는 거를 딱 먹었을 때 쓴 맛이 더 강했거든요. 근데 지금 다 먹고 나서 삼키고 보니까 입에 계속 그 과일 향이 남아있어요.
오, 맞아요. 깔끔해요, 입안이.
우리나라에서 직접적으로 딱 팔지 않아서 아쉽긴 하지만 직구 사이트를 통해서 사 먹을 것 같아요. 그래서 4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은 이렇게 재미있는 스토리와 긴 역사를 가진 영국의 피셔맨즈 프렌드 캔디를 리뷰해 보았는데요. 좋은 효과뿐만 아니라 숨겨진 이야기와 역사가 담겨 있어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럼 저희는 앞으로도 열심히 이렇게 효과와 더불어 다양한 이야기가 담긴 사탕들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
좋아요!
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안녕!